아, 여러분 천만입니다. 아, 여러분 덕분에 오늘 하루도 어, 뭔가 좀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떻게 뭐 즐거운 시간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그 토요일 주말인 만큼 어, 마지막 영상을 한번 마무리 짓고 이제 여러분들과 이제 헤어지려고 합니다. 일단은 어, 삼성전자는 제가 볼 때는 꾸준히 매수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거기에 대해서 현실성이 없다는 뭐 그런 얘기들도 있고 반론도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국민연금, 특히 연기금에 관련된 좋은 의견을 내주신 분들도 꽤 많이 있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의 그 다양한 댓글들을 한번 읽어보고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좀 뭐 불쾌하더라도 좀 들어줄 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상성님, 내가 낸 연금으로 내가 싼 주식 내리는데 쓰인다. 이게 미친 나라지. 맨날 팔아 제끼는데 쳐올라갈 일이 있나. 아, 좀 약간 말이 좀 그런데 일단은 좀 국민연금에 대해서 안 좋은 그런 시선들이 많이 있죠. 좀 그 부분에서는 좀 아쉽죠. 신나라님, 삼성이란 회사를 잘 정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씨 아저씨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엠제이케이님, 하이천만, 제임스님, 대한민국 일 등 기업 삼성전자밖에 없습니다. 장기 투자해서 노후를 즐겁게 보냅시다. 그래, 당, 당연하죠. 이도리님, 삼성 주식 가지고 계신가요? 삼성전자 홍보하셔서요. 당연히 가지고 있으니까 홍보하겠죠. 어, 박나라님, 주말에도 보고 싶습니다. 영상 감사합니다. 아유, 저도 감사하고요. 소년님, 유익한 영상 감사드립니다. 너무 수고하셨어요. 편안한 휴일 보내세요. 한한수님, 매일매일 들어도 궁금합니다. 장투 갑시다. 주말이 지루합니다. 장투 가야죠. 소 바마늘님, 바마늘님, 삼성전자 우선주 세계적 기업 배당금 매력 강추합니다. 오늘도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머시닝 엠씨티님, 아니 다들 돈이 얼마나 많길래 한 달 내내 줍줍이니 매수니 이런 말 하세요. 제가 <laughs> 연 일억 넘게 법니다. 저도 추가 매수가 어려울 지경인데 무슨 다 부자십니까? 중소기업 사장인데 제가 못 버는 것도 아닌데 다들 진짜 얼마나 버시길래 떨어지면 좋다, 추매기에다, 우와 진짜 대단들 하시다. 한두 주 사서 추매했다는 게 티가 얼마나 날까요? 나 진짜 댓글이 현실적인지 모르겠다. 제가 볼 때는 뭐 중소기업 사장님이라 하는데 이거는 뭐 중소기업인지 뭐 소기업이든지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은 자기가 사고 싶은 걸 꾸준히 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무슨 뭐 몰빵하는 것도 아니고 하루에 한 주씩 살 수도 있어요. 아니면 좀 관망하다 살 수 있는 거고 매일 사는 게 아니라 꾸준히 사는 거죠. 그런 마인드로 삼성전자를 접근하는 겁니다.
뭐 보기에는 현실성 없다고 할지라도 그래도 대부분 삼성전자 매니아분들은 꾸준히 산다는 것만 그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긍정적으로 좀 바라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나름님, 연기금 국내 주식 팔고 해외 주식 산다는데 국내 기업에 투자해야 나라 경제가 사는 거 아닌가? 도대체 연기금 나라를 위하는 짓인가? 그러게 말입니다. 연기금이 좀 나라를 위해서 우리 국민 개인 투자들 위해서 같이 힘써주고 윈윈하면 좋겠죠. 진크리슈마님, 현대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에 삼성 큐엘이디 모니터가 들어갑니다. 아, 그렇습니까? 에스와이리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재오리님, 지수 사천 넘겠네. 크크크, 어이가 없네요. 예, 어이가 없는 경우도 간혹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받아들이기 나, 나름 입장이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세요. 이종수님, thank you. 한한수님, 감사합니다. 주말인데도 정보 주시고 장투 화요일이 또 기대가 됩니다. 줍줍 한 주라도 담고 싶어요. 그렇죠. 한 주라도 있으면 담는 거예요. 문경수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희망님, 삼성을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제이에스권님, 주말임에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변수정님, 미국 부양안 타결됐다는데요. 그리고 중국 사천삼백조 재정부양책 발표했다는데 자세하게 좀 알려주세요. 예, 제가 공부 좀 해가지고 나중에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김성은님, 반갑습니다. 이주용님, 제목 못하네요. 극체. 예, 수정했습니다. 박삼용님, 박삼용님, 주속, 주사파 운동권 뭐뭐 X. <laughs> 하여튼간, 예, 좀 그 마음 이해하겠습니다. 세벙님, 기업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는 기업은행 말이 생각나네요. 맞아요. 같이 살아야겠죠. 기업이 잘 돼야죠. 심종수님, 삼전 가자가자. 좋습니다. 이상호님, 과거에는 국내보다 외국 큰 기업에 투자해서 큰 수입을 얻었지만은 지금에는 국내에도 세계적인 기업이 많다. 따라서 연기금 같은 큰손들이 국내 주식시장과 기업들 장래 성장을 위해서라도 국내 투자를 늘려야지 줄이는 행위는 국내 돈으로 역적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예, 공감합니다. 김은아님, 누구나라 연금인지 모르겠네요. 원망스럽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좀 우리나라 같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하고 같이 투자하면서 같이 윈윈하면 안 됩니까? 꼭 그 개인 투자자를 피해, 피해를 주면서까지 연기금을 해야 할까요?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의문스러워요. 이상용님, 천주를 향해 고고주. 좋습니다. 천주 꼭 모으세요. <clears throat> 박재식님, 파이팅. <clears throat> 대장부님, 독재 학살 왕조. 아, 여기 좀 들어가 있어서 일단은 좀 패스할게요. 그 마음만 이해하겠습니다. 에이치씨케이님, 연기금이 묻지마로 파는 이유는 주가 상승을 막아 개미들이 반정부 감정을 악화시켜 문재인 정부 지지율 하락시키려는 의도입니다. <clears throat> 그들의 목표는 주식시장 붕괴를 통한 정권 교체죠. 어, 정치적인 그런 이유가 있는가요? 예.
일단은 선라이트 K님, 삼전 텍사스 오스틴도 전력과 물 부족이라고 하고 세계 경제는 어차피 맞물려 있어서 누가 수혜를 입는 게 아니라 모두에게 안 좋을 것 같아요. 어쨌거나 우리에게 좀 더 유리한 상황이었음 싶긴 합니다. 지금 뭐 미-, 오스틴도 난리고 지금 대만도 난립니다. 물 때문에. 아, 물이 이렇게 또 중요한지는 저도 의외로 놀라웠습니다. 존 스미스님, 쩝쩝이 십 세는 <laughs> 아유, 패스하겠습니다. 미미님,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에 개미들 도와주는 연기금. 개미들이 주가 올려놓으면 나중에 연기금 삼전주 비싸게 매입할 것임. 안 봐도 비디오. 세상은 돌고 도는 것. 예. 양군님, 천천히 가도 좋아요. 십만 원이 넘으면 저 같은 월급쟁이는 점점 사기 힘들어요. 저도 힘들죠. 케이와이에스님, 연기금이 마냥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모든 시장이 거품이고 그걸 해지하려고 해외 시장, 특히 미국 시장 비율을 올리려는 의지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국민의 돈이니 이익 실현하는 게 제일 큰 목적이고요. 근데 그 중에 비율만 조절하는 게 아니고 다른 국내 주식은 또 매수한다는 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예, 어느 정도 뭐 의견은 잘 공감하는데 그래도 너무 대형주 위주로 많이 팔아가지고 욕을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좀 매수, 매도를 안 하고 유지만 해줘도 괜찮아요. 근데 당장 지금 매도를 하니까 그렇죠. 어려운 시장일 때는 같이 버텨주는 것도 좋죠. 그러면 지수 하락도 안 하고 주가도 안 떨어질 거니까 서로 윈윈인데 이제 그런 부분이 아쉬워서 그런 거죠. 박윤호님, 외국 연기금도 아니고 그만 팔지. 그러게 말입니다. 쭈마앙님, 우리는 화요일날 장이 열리니 미국 월요일 장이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오늘 새벽 거는 별 의미 없어요. 뭐 생각하기 나름인데 그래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윤느근님, 개인들에게 고가로 물량 넘기고 해외 거래 비중 늘리면 결국 해외 개인들 배불려 주는 것이 아닌지 걱정입니다. 공적 기관으로서 수익 추구와 국민과의 공생적 책임감을 함께 고려하는 방향으로 나아가 주시길. 좋은 의도입니다. 좋은 의견이십니다. 유배장이님, 왜 팔까요? 배당금만으로도 장난 아닐 건데 그런 우량주를 판다는 게 너무 이해가 안 갑니다. 맞습니다. 박일호님, 연기금 내 돈 가지고 나를 괴롭히다니. 결국 그렇게 되는 것 같네요. 배수찬님, 장기 투자자들은 연기금 외국인들한테 너무 고마워해야죠. 얘네들 때문에 삼전정, 삼성전자 주식 헐값에 매수할 수 있으니까요. 외국인 기관들 아니면은 지금 삼성전자 주가 최소 이십만 원 넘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삼성전자 주식 비싸게 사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우리 희준님 반갑습니다. 씨에이치 사필기정님, 연기금도 수익을 내야 연금을 줄 거 아닌가? 국내 비중을 줄여 해외 시장에 많이 투자하려고 하는데, 그래요. 뭐 투자하는 건 좋죠. 일단 수익만 잘 내면 되는데, 특히 그리고 연기금은 우리 국내 주식을 좀 살려야 할 의무도 있습니다. 같이 공생해야죠.
하여튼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장윤진님, 물이 그렇게 많이 필요할 줄은 몰랐는데 그러게 말입니다. 이문규님, 연기금은 해외에서 우리 개미들은 국내에서 외국인의 지분을 되찾고 더 이상 국부 유출이 없도록 연기금의 빈자리를 메워나가자. 국내에서 연기금과 개미들이 쟁탈전을 벌이는 것은 국익에 도움이 안 된다. 의견 감사합니다. 아다리님, 이게 나라냐. 적군을 안 쏘고 아군을 쏘다니. 예. 저스티스 이엘님, 기울어진 운동장, 연기금 입장도 알기 때문에 욕은 안 하는데 비중을 낮게 잡은 거 보면 참 답답한 마음. 고현종님, 다음 주부터 삼성전자가 반등해야 함. 백별뽕님, 감사합니다. 공부 많이 되어요. 예, 감사합니다. 권인김님 감사합니다. 김혜자님, 순도 백 퍼센트 천만전자 팬입니다. 항상 수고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제이에스권님 감사합니다. 스마일로미님 수고 많으셨어요. 즐거운 주말 되세요. 한한선님 감사하고요. 해가님, 뻘짓 미친놈들. 천만전자님 많이 화나셨나요? 죄송합니다. 순간 저도 흥분한 것 같습니다. 정철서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삼전은 미래 월드탑이 될 겁니다. 반도체에서. 엠에스킴님, 정치인들 공무원들 하는, 적, 하는 짓거리가 이리도 한심합니다. 국민들 무서운 줄 모르지. 연기금 너희들은 언제나 불, 불폭탄의 맛을 보게 될 것이다. 좀 그런 부분이 아쉬워요. 장경진님, <laughs> 욕설이라 좀 패스할게요. 그리고 에스제이민님, 전 이 방송은 공감 못하겠네요. 연기금의 일은 자산을 잘 굴려서 국민들에게 연금을 주는 게 본업이고요. 주가 빵꾸난 거 메꿔주는 일이 아니, 아니랍니다. 외국 증시가 좋아 보이면 외국 증시에 투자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국내 증시가 여기까지 온 것도 연기금 덕분인데 그건 생각 못 하시나요? 뭐 생각하기 나름이죠. 당연히 뭐 백, 뭐 약, 주가가 떨어지면 메꿔주는 것도 좋지만은 주가를 유지하고 같이 상승하는 것도 저는 연기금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뭐 주가 오른다, 오른다 해가지고 그 연기금이 매도하는 것은 그건 별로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다른 나라의 사례를 보더라도 미국이나 유럽 보더라도 그 나라 연기금들이 그 나라 주식을 많이, 증시를 많이 받치고 있거든요. 같이 상생하는 거고 같이 공생하는 거죠. 굳이 지금 팔아가지고 이익, 이익 실현한다는 게 과연 당장의 수익은 좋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건 국익을 해치는 거라고 보거든요. 개인 투자들도 국민이고 개인 어떻게 보면은 소중한 우리의 저자입니까? 재산인데 같이 불려나가야겠죠. 저는 그런 의미에서 연기금을 질타하고 비판하는 겁니다. 지상무님, 천만전자님, 매일 좋은 주식 소식 주셔서 감사드리고 삼전주주로서 힘이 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호진권님, 국가기관도 믿지 못하는 자국의 주식시장. 이번에 기관 매도 없었으면 더 올라갔을 거라 봅니다.
저도 없었으면은 한 삼천이백 원 굳건히 지켰을 텐데 아쉬워요. 한 이삼백 떨어진 거죠. 한봉 한봉님, 연기금 차라리 주식 투자 못하게 하라. 국내 주식을 지켜주지 못할 망정 해코지하는 짓거리 가관이라 어이가 없네. 공매도도 없애라. 그래야 국내 기업들이 살아난다. 맞습니다. 나도 삼전 주주인데 어쩔 때는 연기금이 밉기도 하지만 할 수 없는 일이지요. 연기금도 확보한 물량 소각할 수도 없는 일이고 냅둬요. 세상 다 그런 거지요. 연기금도 벌어야 연금 지급할 수 있을 테고 허허 웃으며 살아요. 당연히 벌어야죠. 연기금, 우리가 연기금을 내가 손해보라는 건 아니죠. 김은자님, 국민의 돈으로 국민 피 말리려고 외국인 살지요. 맞습니다. 윤서연님, 찐팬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별별님, 연기금 유월까지는 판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럴 것 같습니다. 장기이지만 씁쓸한 건 어쩔 수 없네요. 이월 첫 주식 고점에 물려 그냥 쭈그려 있어야 하느니 아닙니다. 좀만 힘내세요. 윤석대님, <laughs> 내 돈 돌리도 돌려줘야죠 빨리. 이재승님, 삼십육 년생인 늙은 주린이가 삼 개월 전부터 평생동안, 평생 동안 은행과 증권사에서 맡기로 온 현금재산 모두를 삼전에 몰빵하여 이월 이십육일자로 삼천육백십칠 주를 모았음을 공개합니다. 그동안 수고해주신 대표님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앞으로 삼전 주주로서의 긍지를 가지고 홀딩과 재투자를 계속하여 백 세 시대의 경제적 안정을 도모해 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르신 잘하셨습니다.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봉가을님, 연기금은 주식이 얼마나 많길래 팔아제낄까요? 파는데 이제 한계가 있을 거예요. 필리님, 연기금과 외국인들이 같이 쌍으로 팔아대니 개미들이 지쳐나갑니다. 맞습니다. 제갈미님, 삼성 가즈아. 감사합니다. 유유심님, 그런 행동은 국가를 버린 행위입니다. 책임을 져야 할 사람들이 이 짓을 하니 쯧쯧. 그래, 아쉽습니다. 와이엠에스님, 열심히 설명해 주셔서 잘 듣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김정아님, 연기금 은행 이자 정도 더 붙여주면서 그 돈으로 저거와 주식을 해? 아, 도둑놈들 <laughs> 하여튼간 좀 아쉬워요. 오스카님, 재촉은 주님이 기도하라고 주신 은사인데 주식판에 써먹어도 되나 모르겠지만 글 올리고 나면 안 힘들 거예요. 기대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토요일 오늘은 안심난합니다. 다행입니다. 이수진님, 늘 방송 잘 보고 있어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음, 정희선님, 수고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총, 제이와이님, 총알바지 역할. 삼성이 믿음은 확고한데. 국민연금 돌려주세요. 그 돈으로 삼전 살 거야. 국민연금보다 수익이 훨 나을 듯. 그렇죠. 윤서연님, 대만은 나라와 국민이 도와주는데 우리는 나라가 미쳤네.
<laughs> 아, 그러게 말입니다. 참 나라가 꼭 미쳤다기보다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스카님, 미국 증시가 반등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은 기분이 좋네요. 오랜만에 교회 좀 가고 외출 좀 해야겠어요. 날씨가 짬 좋네요. 천만전자님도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석환문님, 장기 투자할 거면 이 정도는 thank you죠. 삼성이 망할 것도 아니고 십 년 이상 투자할 거면 저는 아주 좋은데요. 최소 몇 개월은 저렴하게 삼전 주식을 줍줍할 수 있으니 저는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식판 돈으로 연금, 국민연금 팍팍 많이 올려줘라. 예, 박재규님, 장관 탄핵까지 나왔네요. 뭐 탄핵까지 할 필요 있겠습니까? 정호용님, 정부가 국민을 상대로 돈 벌어먹고 국민 돈을 빨아먹네. 예, 참 그래서 국민연금 잘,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황정혜님, 시간이 예술, 기다림이 예술이죠. 어, 김영래님, 삼전 주식을 몇 주나 가지고들 계시는지요? 앞으로 더 이상 안 사도 될 만큼 사셨어요? 만주, 십만 주쯤 가지고 계세요? 장기 투자 하신다면서요? 장기 투자 한다는 양반들이 겨우 이 정도 가지고 기관이 어떤데 연기가 어떤데 이러면서 무슨 장기 투자를 한다고 그러십니까? 음, 누가 강제로 삼전을 사게 했나요? 본인들이 샀으면 팔고 나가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요. 하여튼간 좀 뭐 나름대로의 비판적인 그런 게 했는데 하여튼간 다 잘했으면 좋겠어요. 음, 뱀성님, 연기금이 상반기 내내 판다는 말이 있던데 십만 전자는 하반기에 가능할 듯. 월급 타면 수량 늘리기에 치중해야겠어요. 이서윤님, 이런 얘기 안 쓰려고 했지만 천만장자님의 애끌린 심정이 제 맘도 아파 한 글자 씁니다. 작년 말인가 이인영 통일부 장관이 삼성전자 주식을 북한 노동당, 노동당 간부들도 살, 살 수 있게끔 한다는 발언을 했는데 뉴데일리 외에는 어떤 언론도 방송 안 했습니다. 북한이 무슨 돈이 있겠습니까? 아이고, 그렇습니다. 하여튼 뭐 주구줄절이 잘 쓴 내용 잘 읽고 갑니다. 구루님, 오해하고 있으신 것 같은데 국민연금은 수익 나면 파는 게 맞습니다. 국민연금 목적은 수익 내서 연금 가입자에게 연금으로 돌려주는 게 제 목적이지 시장을 방어하는 목적입니다. 그러면 뭐 그런 것도 당연히 수익을 내야겠죠. 그런데 같이 윈윈해서 수익을 내야죠. 혼자만 이익 내고 개인 투자자들 뭐 나 몰라라 그렇게 해서 피해주면 그것도 역할로서 한 연기금의 역할이 아니죠. 그럼 뭐 단타 치야죠. 스캘핑 하는가? 그러면 돈 더 수익 낼 텐데요. 그런, 그런 식으로 해서 돈 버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왕이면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같이 윈윈하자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라고 국민들하고 같이 벌어야죠. 그 주식이라는 게 제로섬 게임이 아니잖아요. 같이 협력해서 공생해야 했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어려운 시기일수록 같이 가는 게 연기금의 역할이라고 저는 같이 봅니다. 어, 동학개미요. 행동하라. 김비에스님, 강상복님, 손바꿈도 끝나기 월요일만 남았어요. 저도 이십 년 주식했는데 올인했어요.
남짱아님, 금리 조금 내렸다네요. 정규태님, 개인 투자자들 상대로 주식 장사한 연기금은 해체하고 <laughs> 이익금은 국민들에게 돌려줘라. 당신들 이익금으로 성과금 잔치를 중단해라. 그러니까 성과금은 좀, 좀 심한 것 같습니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뭐 왕상헌님, 그래요. 뭐, 뭐 하여튼 이제 약간 좀 그렇던데 하여튼 감사합니다. 댓글. 서현숙님, 삼성 좋아요. 명식황님, 연금 낸 돈 다 주었으면 좋겠음. 연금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네요. 아, 하여튼간 뭐 다양한 글들이 많습니다. 뚜기님, 감사합니다. 장투지만 제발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심정수님, 제자리만 좀 있어도 만족. 김정숙님, 연기금 해체운동. 연기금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연기금들 그만큼 개인 투자자들이 불만이 상당히 많아요. 아, 이렇습니다. 일단은 내용들이 좀 다양한데 앞으로 여러분들 좋은 댓글들 있으면은 한번 같이 읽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김봉희님, 찐팬이에요. 육십 대 주린, 와, 육십 대 주린이 분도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슈퍼맨님, 하이닉스처럼 같이 뛰면 좋은데 이유는 알지만 아쉽다. 조만간 뛸 겁니다. 기다려보십시오. 그래요. 일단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공생하는 우리 천만전자가 되고 싶고요. 국민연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국민연금도 당연히 이익을 내야죠. 그게 다 우리나라의 그 세금으로 만든 건데, 그리고 또 일종 우리 연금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이익을 내는 건 맞지만은 어려운 시장도 같이 가면서 같이 주가를 올려줘야 할 의무가 있잖아요. 국민연금이 팔아버리면은 당연히 주가는 떨어질 수밖에 없고, 결국 그 시총 다 떨어지면은 결국 뭐 개인 투자자도 다 어떻게 보면 손실이잖아요. 주가 떨어진다고 해서 좋을 게 뭐가 있습니까? 이왕이면 같이 유지하고 같이 상승을 해야겠죠. 그리고 매도를 하더라도 꾸준히 막 매도만 할 게 아니라 적당한 수준에서 매도하고 또 매수할 때 매수해주고 그런 식으로 하는데, 지금 뭐 사십일 일째나 계속 매도를 하니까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기금운용본부에서 운용, 운용하는 방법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될 수 있으면 국민의 그 증, 국민의 그 주식들 그리고 코스피를 살려야죠. 뭐 미국 주식을 왜 살리려고 합니까? 응? 저 어느 나라 보십시오. 다른 나라 보면 아시겠지만은 다 자국의 그 증시 살리려고 그 나라의 연기금들이 다 거기다 투자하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런 부분에서 잘못됐다는 것을 지적하고 싶고 비판하고 싶은 거예요. 무작정 뭐 싸잡아 가지고 뭐, 뭐 무조건 잘못됐다는 게 아니죠. 잘못된 부분은 잘못됐다고 지적할 줄도 아는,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아, 하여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같이 좀 상생했으면 좋겠어요. 응? 다 함께 잘 사는 나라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뭐 개인 투자자들만 잘 살면 되겠습니까? 연기금도 다 잘 벌고 우리도 잘 되고 기업도 잘 되고 다 같이 잘 돼야 국가가 발전하고 국가가 이제 부강해지면 힘도 있는 거죠.
그, 그런 의미인데 하여튼간 좀 서로 간에 또 개인적인 생각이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의견 차이가 분분하는 것도 좀 아쉽기는 하지만은 어쩔 수 없죠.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꾸준한 댓글, 좋은 댓글, 유익한 댓글, 좋은 경험, 그리고 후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천만전자였습니다.